자, 대마도에 왔습니다. 첫날에는 이제 오후에 오징어 낚시를 하고, 둘째 날에는 벵에돔 낚시든 감성돔 낚시든 상황을 봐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아직까지 이 우리 동네에 벵에돔을 몇 번 나갔는데 씨알이 조금 너무 작아서 지금 한창의 시즌이죠. 대마도 무늬오징어 낚시를 한번 하고 벵에돔이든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마도 보니타 리조트 진조박 fishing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시설도 깨끗하고 제 친구가 운영하지만 오시는 분들 다 친절히 잘 가이드 해주시고 잘 안내해 줄 겁니다. 그럼 오징어 낚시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또 우리 친구가 일본 현지에 또 배가 있어서 배 위에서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에 이제 오징어 낚시를 하려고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조박 1호, 진조박 2호 배가 두 대입니다. 선상도 되고 갯바위도 되고 아수만 갔다가 동쪽 갔다가 다 갑니다. 진조박 fishing 친구랑 함께 오징어 낚시하고 내일은 오전에 푹 쉬고 오후에 야간 벵에돔 낚시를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Let's go!
대마도에서 무늬오징어 선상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낚싯대는 83 ML대입니다. ML대. 낚싯대를 들고 왔는데 가이드가 부서지는 바람에 또 친구한테 빌려서 즉흥적으로 하게 됐네요. 잔잔하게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오징어만 물어주면 금상첨화인데 일단 오징어는 확인했다. 히트!
왔다.
히트 히트 히트! 아이고, 빠졌다.
아, 나온다.
어?
사장님 가요.
앙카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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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앙카, 앙카.
아, 가이라고. 아, 좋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좋습니다. 역시 진짜 밖에. 진짜 밖에. 좋습니다. 야, 이겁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던져보겠습니다. 바닥까지 폴링을 시킨 이후에 잘 꼬셔서 한 마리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또, 이 친구 덕에 또 요 아수만에서 또 애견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액션을 준 이후에 짧게 5초 내지 7초 정도 스테이를 주면 좋습니다. 히트 왔다 왔다. 어서 어서. 오우, 좋아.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역시 대마도. 아, 오징어 핫하네요. 어? 크진 않지만, 자, 오징어 한 마리 와줍니다. 고급의 사이즈. 따라오는 게 없다. 따라오는 게 없어.
자, 대마도에서도 오나가 제트 파우더를 사용해서 대마도 벵에돔들을 유혹해 보겠습니다. 자, 밑밥이 블렌딩이 잘 됐습니다. 바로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이 아닌 대마도에 왔습니다. 사실상 한국에는 아직까지 벵에돔이 작은 녀석들이 물고 아직 긴꼬리 벵에돔이 조금 이른 감이 있어서 밤낚시 도전 긴꼬리 벵에돔을 타겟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은 5시입니다. 갯바위 다시 도착해서 해가 아직 넘어가기 전이다 보니까 작은 녀석들이 아마 입질을 해줄 것 같은데요. 해가 넘어가는 시점 큰 녀석 4자 5자 오늘 되는 큰 녀석을 타겟 삼아 이렇게 갯바위에 나와봤습니다. 낮에는 엄청 더운데 지금은 저녁 낚시니까 시원하게 이런 낚시를 할 수가 있네요. 이 대마도는 아무래도 조금 10월 중순 말부터 겨울 시즌이 이렇게 긴꼬리 벵에돔이 잘 입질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아무래도 지금 5월 초 낮 시간대에는 좀 작지만 야간에는 분명히 큰 놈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탐색차 이렇게 친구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대마도에 사용할 채비 1.7553 좀 강하게 썼습니다. 오늘 큰 녀석 만나기 위해. 자, 릴은 3000번, 자, 원줄은 북서풍 세미 플로팅 2호입니다. 자, 아직까지 해가 넘어가기 전이다 보니까 어신찌는 03번 CAT 에디션 03번 찌에 밑에 조수고무를 한 개 달고요. 목줄은 북서풍 스페셜 1.75 약 한 3m를 집게로 해놨습니다. 자, 바늘은 무미늘 9호. 일단은 봉돌 없이 서서히 채비가 잠길 수 있도록 채비를 했고요. 조금 있으면 해가 1시간 정도 있다가 해가 넘어가면 그때는 야간찌 채비로 바꿔가면서 낚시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하고 함께 야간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 자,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 가 보겠습니다. 자, 아직 해가 지기 전이다 보니까 야간찌 채비보다 장길지 형태의 낚시를 하다가 해가 잘 넘어가면 전자찌 채비로 바꿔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해가 지기 전에는 고기가 조금 멀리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1시간 정도는 조금 멀리 공략을 했다가 밤이 되면 조류가 조금 움직이는 곳보다 갯바위 가장자리를 노려서 좋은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달 밤낚시 벵에돔 처음인데요. 제 생각은 반드시 이 시즌에도 입질 큰 녀석이 밤에는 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탐사차 왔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제 생각에는 밤에도 잘 될 것 같아요. 예, 무더운 한 낮을 피해서 밤낚시 오는 것도 시원한 낚시를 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바로 한 번에 뭐가 당겨갑니다. 자, 벵에돔 같은데요. 첫 캐스팅에 아직 크진 않지만 벵에돔이 얼굴을 보여줍니다. 야, 벵에돔 맞지? 긴꼬리네요. 자, 아직 해가 지기 전이니까 작은 녀석들이 사이즈가 움직입니다. 한 30 조금 넘는 일반 벵에돔이에요. 해가 넘어가고 이러면 분명히 큰 녀석 물어줄 것 같습니다. 첫 캐스팅에 바로 한 마리를 물어주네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씨알은 아니죠. 어둠사리가 끼고 나면 분명히 큰 녀석 입질 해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고기가 많이 떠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바늘 무게 또 서서히 잠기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착수와 동시에 정렬이 되면서 바로 원줄을 시원하게 들고 가는 입질입니다. 자, 밑밥 한 주걱에 바로 밑밥 뒤속에 채비를 넣고 이쁘게 동조시켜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아무래도 해창이 되기 전에 1.7을 쓰지만 해가 넘어가고 이러면 목줄을 2호에서 2.5, 3호까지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괜찮은 씨알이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얼굴 한번 보자. 야, 확실히 해가 넘어가니까 씨알이 바로 커집니다. 일반 벵에돔 한 37, 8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 이제 어둠사리가 잘 깔리면서 긴장되는 시간이 아마 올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당겨갑니다. 오, 사이즈가 좋아집니다, 이제.
조금씩 나아집니다. 야, 이 녀석 긴꼬리네. 한 34, 5 되는 긴꼬리가 자, 이제 얼굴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어둠사리가 살 끼다 보니까 야간찌 채비로 준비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채비도 제로 야간찌로 바꾸고 바늘도 조금 큰 야미장 12호, 목줄도 1.75를 쓰다가 2호로 이제 한 단계 up 했습니다. 자, 야간찌를 바꾸고 첫 채비가 들어갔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긴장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밤낚시 기대가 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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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야, 해지니까 큰 놈 옵니다 바로. 자, 야, 긴꼬리 맞습니다. 옆으로 달린다. 으쌰, 어디로 가노? 야, 힘쓴다. 자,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멋진 녀석 한 37, 8 정도 돼 보입니다. 멋진 긴꼬리입니다. 확실히 어둠사리가 딱 내리고 나니까 긴꼬리가 바로 총알같이 데리고 갑니다. 지금 현재 제로찌에 아무것도 안 물렸습니다. 바늘을 12호 조금 무거운 바늘 쓰고 바늘 무게로 서서히 천천히 내리고 있는데 원줄까지 확 쫙 펴지는 입질을 받았거든요. 자, 바로 갑니다. 이야, 좋은 놈이다. 이야, 역시 해창. 이야, 어디로 달리노? 내가 대를 강하게 썼지. 자, 긴꼬리입니다. 야, 사자입니다, 사자. 자, 긴꼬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야, 역시 해창이 되니까 막 40이 넘어가는 긴꼬리가 화끈하게 데리고 갑니다. 야, 역시 해창 있네요, 한방. 좋습니다. 5월달에도 이렇게 밤낚시에는 큰 녀석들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덥지 않게 낮에 낚시하는 것보다 해창에 낚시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까처럼 어두워지기 전에 멀리보다 갯바위 가장자리 한 10m, 15m 부근에서 해창고기가 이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오기 시작합니다. 이야, 좋다.
이야, 힘쓴다. 우샤. 이야, 폭발적으로 옵니다. 좋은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40한 2, 3 정도 돼 보이네요. 5월달, 이렇게 야간에도 큰 녀석들 물어줍니다. 바늘을 조금 한 단계 더 큰 걸 써야 돼. 아직까지는 목줄 2호가 버텨지는데 진짜 큰 녀석 물기 시작하면 3호까지 과감하게 넣어 보겠습니다. 조류가 아예 안 가는 곳을 지금 공략을 하고 있는데 바늘 무게로 딱 정렬이 되고 4, 5m권 딱 내리고 잡고 있으면 바로 지금 들고 가는 이 패턴입니다. 생각보다 입질이 완전 시원하게 원줄까지 들고 가는 입질은 현재 없습니다. 제가 서서히 들어가면서 초리대를 살 끌다 보면 옆으로 토독 치는 입질에 챔질을 하다 보면 쫙 고기가 좀 걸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야, 지금 대마도 밖에 인근에는 안지배들인지 오징어 배들인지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 왔다. 자, 이야, 야, 날라가 뺐다. 지금 입질이 조금 한 1, 20분 소강이라서 왼쪽에 간출려가 있는데 간출려 뒤쪽으로 살짝 붙였거든요. 바로 입질이 또다시 들어오네요. 자, 이야, 또다시 옵니다. 이야, 우와, 파고든다. 여 뒤에서 받아오고 이 큰일 났다 이거. 여 뒤로 꼽는다. 와, 이봐. 아. 이야, 이거 다 있다 이놈들. 이야, 여 뒤에 다 숨어 있다 이놈들. 아, 좋다. 이야, 이샤. 야, 씨알이야. 장난 아닙니다. 야, 또 벗겨집니다. 이야, 방금 한 마리 벗겨주고 한 마리 터지고 또 다 뛰었는데 삼켜서 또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야, 생각보다 큰 녀석들이 물어서 목줄을 한 단계 더 up 2.5로 바꿨습니다. 밤에는 아무래도 목줄을 안 타다 보니까 목줄을 강하게 써야지 강제 집행이 될 것 같네요. 자, 왔다. 이야, 고기가 조금 깊어지는 모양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이씨. 아, 맞네. 와, 고기가 이래 약아졌나. 아, 5월달 대마도 긴꼬리뱅입니다. 한 38 정도 돼 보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현재 시간 8시 20분. 벌써 지금 사자를 10마리 이상 낚은 것 같습니다. 야, 밤새 낚시를 하면 어마어마한 양을 낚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옆에 우리 진조박 친구도 계속 현재 좋은 녀석의 씨알에 벵에돔을 낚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다. 자, 야, 좋은 놈이다. 으쌰. 안 된다, 글로. 자, 야, 좋은 놈이다. 으쌰. 자, 오늘 낚은 사이 중에 가장 좋아 보이는데 한 40, 한 5, 6 정도 돼 보입니다. 야, 대마도 멋집니다. 긴꼬리. 긴꼬리 시즌이라면 11월, 12월, 1월, 2월, 3월 이렇게 하지만 5월달에도 밤낚시는 분명히 저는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래 왔습니다. 생각보다 밤낚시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많이 입질해 줍니다. 근데 해창 해 넘어갈 어둑어둑 할 시간보다는 입질이 상당히 많이 예민합니다. 이게 과연 입질일까 할 정도로 입질이 예민한데, 지가 한 5cm 살짝 잠기면 견제를 안 하면 지금 입질 안 하는 그런 패턴입니다. 자, 오늘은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침 또 야행 손님 한 분이 뭐 짐을 갖다 주면서 배가 나온다고 소식을 들어서 오늘 이 정도 충분한 조과로 만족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더 멋진 갯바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마도 5월달 밤낚시 최고입니다. 자, 오늘 밤낚시 잠깐 야영을 들어왔는데 야영 안 들어가고 10시 철수 조기철수 했습니다. 우리 오늘 친구하고 둘이서 한 개 40, 한 5, 6 되고 일반 벵에돔도 40, 건 5자 가까이 되는 거하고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자, 5월달 밤낚시 벵에돔 대박입니다. 팡팡합니다.